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 예능 사랑의 콜센타가 미스터트롯3 톱7과 함께 돌아온다고 합니다. TV조선 미스터트롯3 톱7 진 김용빈, 선 손빈아, 미 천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이 경연 이후 광폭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TV조선을 통해 미스터트롯3 갈라쇼, 미스터트롯3 톱7 비긴즈 등이 방송되고 있는 가운데 전국 투어 콘서트의 시작점인 서울 콘서트가 사회 전 공연 전석 매진을 기록한 것 뿐만 아니라 톱7 중군 복무 중인 남승민을 제외한 6인이 홈쇼핑에 등장, 이례적인 시청률과 매출을 이끌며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이에 새롭게 시작할 톱7의 스핀오프 예능에 대한 기대가 뜨겁습니다. 이런 가운데 4월 9일 드디어 미스터트롯3 톱7의 새 예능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절 웃음과 희망을 선사한 국민 예능 사랑의 콜센타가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라는 타이틀로 4년 만에 새단장하고 미스터트롯3 톱7과 함께 안방을 찾는 것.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는 지난 시즌 사랑의 콜센타가 선사했던 시청자와의 유쾌한 소통이라는 모토는 이어가면서 미스터트롯3 톱7만의 매력을 담을 수 있는 변화도 꾀할 예정입니다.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는 시청자와의 소통이 가장 중요한 소재인 만큼 첫 녹화를 앞두고 시청자 사연 모집에 나섰습니다. 먼저 미스터트롯3 톱7의 각기 다른 캐릭터가 담긴 전화통화 콘셉트의 예고 영상을 통해 사전 인터넷 사연 모집을 독려했습니다. 달콤한 연상 남친 콘셉트의 춘길, 출신 미상구수한 오빠 콘셉트의 천록담, 나보다 더 예쁜 개구쟁이 남친 김용빈, 경상도 출신 상남자 콘셉트의 손빈아, 다정하고 로맨틱한 남친의 정석 추혁진, 애교 넘치는 연하남 최재명, 군대에서도 전화를 잊지 않는 남친 남승민까지 7인 7색 남친 통화 짤이 공개된 직후 뜨거운 반응을 얻으며 미스터트롯3 스핀오프 예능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사전 인터넷 접수에 이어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는 4월 10일 첫 녹화 당일 직통 전화를 통해 시청자들의 사연을 접수받습니다. 4월 10일 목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8시까지 26901 7777번으로 전화해 상담원과 연결되면 본인의 사연과 신청곡을 접수할 수 있습니다. 접수된 사연 중 방송에 적합한 사연을 엄선, 당첨된 사람들에게는 다시 전화를 걸어 연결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 제작진은 역대 최고의 케미와 팀워크가 기대되는 미스터트롯3 톱7의 첫 예능인 만큼 예상 밖의 재미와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 자신한다라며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가 선사할 새로운 재미와 감동을 기대해 주시기 바란다라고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3 톱7과 함께 새롭게 돌아오는 TV조선 사랑의 콜센타 세븐스타즈는 4월 10일 첫 녹화를 앞두고 있으며 5월 1일 첫 방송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